또 물렸네? 팔에도 발목에도 밤새 긁느라 잠도 못 잤네. 요즘처럼 비 오고 습한 날이 많은 여름, 모기 한 마리가 사람을 너무 힘들게 하죠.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께 모기는 그냥 가려운 벌레가 아닙니다. 한번 물리면 가려움이 며칠씩 가고 피부가 약해 피까지 나고 상처가 덧나서 병원까지 오는 경우도 많아요. 며칠 전 제 진료실에 71세 박분자 어르신이 찾아오셨어요. 선생님, 이번 여름엔 모기 때문에 살 수가 없어요. 밤새 긁다가 결국 피가 나고 팔에 뭐가 곪아서 약 바르느라 고생이에요. 제가 그 손등을 보는데요. 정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작은 물림 자국이 아니라 상처가 덧나고 붓고 진물까지 흐르고 있었어요. 젊었을 땐 괜찮았던 모기, 나이 들수록 독해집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도 떨어지고 피부도 약해지고 약간만 긁어도 금방 피멍, 부기, 감염이 생깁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많은 분들이 그냥 참고만 계신다는 겁니다. 아휴, 그냥 모기니까 살다 보면 물리지 하시는데 그게 쌓이다 보면 염증, 피부 괴사, 심하면 봉와직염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약을 안 써도 몸에 해롭지 않게 모기에게 한 방도 안 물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단 한 개의 토마토로 당신의 여름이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절대 과장 아닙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들어보세요. 며칠 전이었습니다. 진료실 문이 조용히 열리고 75세 이정숙 어르신이 들어오셨어요. 앉자마자 마치 마음속에 한참 쌓였던 말을 겨우 꺼내는 듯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죠. 선생님, 올 여름엔 정말 미칠 것 같아요. 팔이든 다리든 온몸이 다 가렵고 자다가도 긁다가 깨고 피까지 나요. 제가 자세히 보니 팔뚝에는 핏자국, 종아리엔 벌겋게 부어오른 자국, 손톱 끝은 다 헐고 살짝 진물도 흐르고 있더군요. 약국 모기약 뿌리면 머리가 어지라고 팔에 바르는 건 너무 끈적여서 싫고 그냥 선풍기 틀고 버텼어요. 그 말에 저도 마음이 아파서 말이 잠시 막히더라고요. 여러분, 이정숙 어르신처럼 그냥 참는 수밖에 없었다고 말씀하시는 분 진짜 많습니다. 약 냄새가 싫고 붙이는 패치도 귀찮고 냉장고 문 열기도 힘든 여름. 그런데 그 순간 제가 떠오른 게 있었습니다. 바로 토마토. 예전 논문에서 읽은 티아민 성분과 모기 후각의 반응, 그리고 제가 직접 경험한 환자분들의 변화 사례까지 떠오르더군요. 그래서 이정숙 어르신께 딱 한 가지 제안 드렸습니다.
어르신, 이번 여름엔 하루 한 개 토마토만 드셔보세요. 처음엔 웃으셨어요. 토마토요? 그건 그냥 과일 아니에요? 하시더군요. 그래서 저는 천천히 설명드렸습니다. 이 토마토 안에는 모기가 극도로 싫어하는 냄새를 만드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몸에 들어가면 땀과 함께 배출되는데 그 향을 모기가 딱 맡으면 이 사람은 위험하다고 느끼고 도망갑니다. 몸이 자연스럽게 모기를 밀어내는 방패가 되는 거예요. 그날 이정숙 어르신은 반신반의하면서도 토마토 3개를 사서 집에 가셨고 정확히 3주 후 다시 진료실을 찾아오셨어요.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서 활짝 웃으시더라고요. 선생님, 진짜 신기해요. 이번 주에는 한 방도 안 물렸어요. 그 순간 어르신의 표정에 자신감이 돌아온 걸 느꼈습니다. 가려움도 줄고 잠도 푹 자고 무엇보다 요즘은 모기 스프레이 안 찾게 됐어요. 그 짧은 한마디에 저는 정말 뿌듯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나도 여름마다 가려워 미치겠다 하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럼 오늘 이정숙 어르신처럼 하루 한 개 토마토부터 시작해 보세요. 자, 그럼 이제 궁금하시죠? 정말 토마토 하나만 먹는다고 모기가 안 오는 게 가능한가요? 그 비밀은 바로 티아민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비타민 B1이라고도 하죠. 티아민은 우리가 토마토를 먹었을 때 땀, 채취, 호흡을 통해 아주 미세하게 배출되는데요. 이때 나오는 냄새를 모기가 가장 싫어합니다. 왜일까요? 모기는 우리 몸에서 젖산, 이산화탄소, 열기, 채취 이런 걸 감지하고 가까이 옵니다. 그런데 티아민이 배출되면 그 특유의 냄새가 모기의 후각신경을 혼란시키고 우리를 타겟에서 제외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즉, 모기 입장에선 이 사람은 접근하면 안 되겠다, 이런 느낌을 받는 거죠. 특히 토마토에는 티아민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체내 흡수가 빠르고 다른 식재료에 비해 냄새로 잘 배출되기 때문에 모기를 쫓는 데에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심지어 미국 농무부 USDA 연구에서도 티아민 보충제를 복용한 사람들과 일반인의 모기 접근율이 3배 이상 차이 났다는 실험 결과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보충제보다는 자연식품, 특히 토마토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장 건강도 같이 좋아지고 피부에 좋은 라이코펜도 들어있고 식사로 함께 먹기에도 편하니까요. 제가 진료한 어르신들 중에도 토마토 먹고 땀 냄새가 달라졌다, 예전엔 모기가 붙었는데 이젠 근처에 안 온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만큼 토마토가 우리 몸 전체의 모기 차단막이 되어주는 겁니다.
여러분, 토마토를 먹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 안에서 모기 차단 효과가 생기지만 더 확실하고 즉각적인 효과를 원하신다면 바로 피부에 직접 바르는 토마토팩입니다. 말 그대로 몸이 모기에게 오지 마 라고 말하는 신호를 피부 표면에서 바로 보내는 방법이죠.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어르신들께 알려드리고 많은 분들이 효과를 봤던 토마토 모기 퇴치 팩 레시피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토마토 반 개, 식초 2방울에서 3방울, 면솜이나 화장솜, 깨끗한 헝겊 작은 용기 하나면 됩니다. 먼저 토마토 반 개를 으깨서 즙을 냅니다. 숟가락으로 으깨셔도 되고 손으로 살살 눌러도 됩니다. 여기에 식초를 2방울에서 3방울 정도만 톡톡 떨어뜨려 주세요. 식초는 방부 효과, 휘발성 냄새로 모기 퇴치에 도움을 줍니다. 잘 섞은 뒤 면솜에 적셔서 팔 안쪽, 손목, 발목, 목 뒤 등 모기가 잘 물리는 부위에 살짝 바르기만 하면 끝입니다. 사용법은 이렇습니다. 외출 전 10분 전에 바르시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자기 전 손목이나 발등에 바르면 밤새 모기 없이 숙면 가능. 끈적이지 않고 향도 상큼해서 불쾌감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단 민감성 피부이신 분은 작은 부위에 먼저 테스트해 보시고 사용해 주세요. 진료실에 오셨던 72세 조연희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손자랑 함께 동네 산책만 나가면 항상 3방에서 4방씩 모기 물려오셨던 분인데요. 토마토팩을 아침, 저녁으로 손목과 발목에 발라보신 뒤로는 그렇게 물리던 모기가 안 붙어요 하고 활짝 웃으시며 후기 주셨어요. 이거 냉장고에 넣어두고 하루 2번 발라요. 여름 내내 이걸로 버텼어요 하실 정도로 정착 루틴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도 먹는 것과 바르는 것 두 가지 루틴만 지켜도 올 여름은 가려움, 스프레이, 패치 없이 시원하고 안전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토마토 모기 퇴치 루틴을 정확히 3주 실천하시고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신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전북 군산에 사시는 80세 정윤호 어르신입니다. 어르신은 매년 여름이면 팔, 다리, 목, 발등까지 온몸이 모기 자국으로 덮였던 분입니다. 선생님, 저는 모기에게 인기짱이에요. 남들 옆에 있어도 저만 덜컥 물려요. 진료실에서 농담처럼 말씀하시던 그 표정 뒤엔 가려움, 수면 부족, 스트레스가 한가득 쌓여 있었습니다. 특히 여름철 밤이면 1시간 자다 긁고 깨서 다시 바르고 결국 새벽에 지쳐서 누워요. 수면 부족이 건강 전체에 악영향을 주고 있었죠. 그래서 제가 권해드렸습니다. 어르신, 하루 한 개 토마토만 드셔보시고 저녁에 팩 한 번만 발라보세요. 약 아니고 자연식이니까 부담도 없어요. 정윤호 어르신은 다음 날 바로 마트에 가서 토마토 한 박스를 사오셨답니다. 그리고 아침엔 샐러드로, 점심엔 즙으로, 저녁엔 바르는 팩까지 매일매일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3주 후 다시 제게 전화를 주셨어요. 선생님, 올해 여름은 정말 처음이에요. 한 방도 안 물렸어요. 잠도 잘 자고 긁는 소리도 안 나요. 그 목소리에 담긴 뿌듯함, 자부심, 편안함. 그게 너무도 선명하게 느껴졌습니다. 무엇보다 감동이었던 건요. 손자가 그랬답니다. 할아버지, 요즘은 다리 멀쩡하네? 예전엔 항상 물리고 멍들었잖아. 그 말에 어르신은 진료실에서 눈시울이 붉어지셨어요. 애가 그렇게 말해준 건 처음이에요. 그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이게 바로 토마토 한 개와 작은 실천이 만든 변화입니다. 비싼 약 없이, 강한 화학물질도 없이 내 몸이 내 몸을 지키는 루틴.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이제 정말로 중요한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정윤호 어르신처럼 나도 해보고 싶다 생각하신 분들 계시죠? 그래서 지금부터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토마토 모기 퇴치 실천 루틴 5단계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1단계는 하루 한 개 토마토 먹기. 아침 샐러드에 점심즙으로 또는 저녁 반찬으로 곁들여도 좋습니다. 포인트는 꾸준함입니다. 매일 하루 한 개만 드셔도 몸에서 모기가 싫어하는 냄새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2단계는 일주일에 한 번 토마토 팩 만들기. 토마토 반 개를 으깬 후 식초 2방울에서 3방울 섞고 냉장 보관하면 3일에서 4일 사용 가능합니다. 아침과 저녁, 외출 전 손목, 발목, 목 뒤에 살짝 바르기만 해도 모기 접근이 확연히 줄어듭니다. 3단계는 자기 전 토마토 팩 바르고 숙면하기. 밤에 자려고 누웠을 때 손목, 발등에 팩을 얇게 발라보세요. 스프레이 냄새도 없고 끈적이지도 않고 가려움 없이 푹 잘 수 있습니다. 잠을 잘 자야 면역력도 지켜집니다. 다음으로 4단계는 외출 시 미리 바르기. 동네 산책, 마당일, 등산, 시장 보기 전에 토마토 팩을 10분 전에 바르세요. 실제로 어르신들 중 밖에 나갈 땐 무조건 바르고 나간다는 분들 많습니다. 약보다 더 잘 듣는다는 말도 들었어요. 마지막 5단계입니다. 내 몸 냄새 체크하기입니다.
토마토를 꾸준히 드신 분들은 요즘 땀 냄새가 좀 달라졌어요. 모기가 진짜 안 붙어요. 이건 착각이 아니라 몸에서 바뀐 결과입니다. 땀이 나는 여름일수록 몸속 티아민 성분이 잘 배출되며 모기에게 no를 외치게 됩니다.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침 토마토 반 개, 점심 토마토 즙 또는 샐러드, 저녁 토마토 팩 바르기, 외출 전엔 손목, 발목에 바르기, 마지막 자기 전엔 발등에 바르기. 이제 시니어 여러분들도 약에 의존하지 않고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여름을 모기 없이 보내실 수 있습니다. 나도 언젠가부터 여름이 두렵다. 밤잠 설치고 긁다 보니 상처 생기고 거울 보며 한숨 쉬고 어쩌면 우리가 두려웠던 건 모기 한 마리의 물림이 아니라 그 물림이 남긴 스트레스와 무력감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단 하나, 토마토 한 개가 그런 여름을 바꿀 수 있다면 어때요? 해볼 만하지 않으신가요? 다시 돌아보면 정윤호 어르신도 그저 작은 한 걸음부터 시작하셨습니다. 마트에 들러 토마토 한 봉지 사는 일. 처음엔 습관이 안 붙어 잊고 넘긴 날도 있었지만 내 몸을 지키는 건 나 자신이다. 그 믿음 하나로 3주 만에 완전히 다른 여름을 맞이하셨습니다. 저는 오늘도 진료실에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약을 드리기 전에 자연을 먼저 드려볼게요. 왜냐면 우리 몸은 자연과 가장 잘 통하는 존재니까요. 그리고 이 영상을 함께 보고 계신 시니어 여러분, 지금 여러분 손에는 모기에게 지지 않는 여름을 만들 수 있는 열쇠가 있습니다. 그건 돈도 아니고 약도 아닙니다. 당신의 결심입니다. 여름이 두렵지 않은 인생, 모기에 흔들리지 않는 나, 이제 당신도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이런 생각 드셨다면요? 아, 이건 우리 남편도 알아야겠다. 이건 우리 언니 친구한테 꼭 알려줘야겠다. 그 마음 지금 바로 행동으로 이어주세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계절마다 필요한 생활 건강 꿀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공유를 눌러 당신의 가족, 친구, 지인에게 나 너 생각나서 보냈어. 이 한마디와 함께 전달해 보세요. 당신의 마음이 그 사람의 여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